안녕하세요. 게임을 사랑한 사람들 팀 이디엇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스토어 설날 프로모션 게임 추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마리오 플러스 래비드 반짝이는 희망입니다. 오십팔 퍼센트 세일하여 이만 칠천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유비소프트와 닌텐도가 협업하여 탄생한 게임으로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는 턴제 전략 게임입니다. 이전 시리즈에서는 이동과 공격 모든 액션을 꼭 수행해야 했고 한 번 움직이면 취소가 불가능했지만 이번 시리즈에서는 정해진 범위 내에서 자유롭게 이동, 액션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복잡한 시스템이 심플하게 개선되었습니다. 더불어 파티의 구성에 있어서도 마리오를 꼭 채용해야 한다라는 제한점이 사라졌기 때문에 캐릭터의 성능과 조합에 맞춰 플레이어만의 파티를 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턴제 게임은 지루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이 게임은 그런 지루함을 전혀 느낄 수 없는 강력 추천 게임입니다. 다음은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얄입니다. 오십 퍼센트 세일하여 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페르소나 시리즈 중에서도 최고의 명작으로 꼽히는 시리즈로 현실에서 사회 문제를 일으키는 다양한 빌런들을 사냥한다라는 스토리 전개에서 독특함을 느껴볼 수 있고 턴제 제이알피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루즈하고 지루할 것이라는 예상과는 반대로 화려한 액션 연출과 캐릭터 각각의 특색 있는 페르소나를 만나볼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정말 깔끔한 유아이와 더불어 백 시간이 넘어가는 플레이 타임까지 완벽한 게임입니다. 다음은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삼십 퍼센트 세일하여 오만 오천팔백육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다양한 마법을 만나볼 수 있는 해리포터 세계관에서 진행되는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해리포터의 백 년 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플레이할 캐릭터는 고대의 마법을 느낄 수 있는 특이 체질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고대 마법을 연구하기 위해 세계의 곳곳을 모험하게 됩니다. 호그와트 말고도 주변의 다양한 지역이 컨셉과 분위기에 맞춰 아주 멋지게 디자인되어 있고 소설, 영화 속에서 보던 스스로 움직이는 계단, 신입생들의 기숙사를 배정하는 마법 모자 등 우리가 익숙한 여러가지 포인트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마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전투가 재밌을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데 마법 시전 모션과 연출이 화려하고 타격감도 상당히 준수하여 재미가 있습니다. 다음은 니어오토마타 더 엔드 오브 요르하 에디션입니다. 사십 퍼센트 세일하여 이만 구천팔백팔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기계와 외계 생물들에게 점령당한 지구를 되찾기 위해 투입된 구형 안드로이드를 플레이하는 액션 게임으로 안드로이드만 할 수 있는 관절의 범위를 벗어나는 독특한 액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보스전으로 넘어가게 되면 보스를 해킹하는 미니게임 진행과 더불어 수많은 미사일과 총알을 쏟아내는 보스의 공격 패턴을 피해 그 틈새를 노리는 탄막 슈팅 게임의 재미까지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닌텐도 스위치로 이식되어 출시된 버전이기 때문에 삼십 프레임밖에 지원되지 않는다는 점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작과 함께 전세계를 로그라이크 장르의 붐으로 만들었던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다양한 패시브와 무기를 가진 캐릭터를 골라 건전을 탐험하게 되는데 그 건전에서 다양한 무기와 유물을 획득하고 최종 보스를 물리치는 것이 핵심 컨텐츠입니다. 하지만 이 엔터 더 건전에는 다양한 히든 컨텐츠가 숨어 있는데 여러분이 조작한 오브젝트에 따라 히든 보스를 만나기도 하고 비밀 캐릭터 해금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요소를 체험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저스트 댄스 이공이사 에디션입니다. 십오 퍼센트 세일하여 오만 오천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닌텐도 스위치에 매년마다 출시되는 단골 게임으로 사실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자녀분들이 있다거나 가볍게 몸을 움직일 게임을 찾고 계신다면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입니다. 저도 처음에 저스트 댄스를 즐겼을 때는 약간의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묘하게 동작을 따라하게 되고 생각보다 춤들의 난이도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설정되어 있어서 재미있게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케이팝 음악부터 아동을 위한 디즈니의 음악까지 알찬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세일하여 사만 팔천팔백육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만화를 잘 모른다고 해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페이트 시리즈의 설정을 일본 에도 시대에 적용시켜 탄생한 게임입니다. 평범한 무쌍 시리즈처럼 등장하는 잡몹들을 쓸어버리는 시원한 타격감과 보스전에서는 정확한 타이밍에 공격을 피하고 막아야 하는 소울라이크 장르의 매력도 동시에 느껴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게임의 스토리 자체도 완성도가 상당히 높고 주인공도 일반인들처럼 페이트의 세계관 설정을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친절한 설명을 통해 게임을 쉽게 이해하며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페르소나 파이브 택티카입니다. 삼십 퍼센트 세일하여 사만 팔천팔백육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페르소나 파이브의 외전격인 게임으로 턴제 방식으로 진행되는 턴제 전략 게임입니다. 캐릭터가 숨을 수 있는 엄폐물에 따라 방어 능력이 달라지는 특징이 엑스컴과 상당히 유사하지만 다운된 적을 에워쌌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총 공격 시스템이 페르소나 시리즈만의 특징도 잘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치명타가 적중했을 때 한 번에 턴을 더 진행할 수 있는 one more 시스템을 통해 호흡이 길고 루즈한 장르인 턴제 장르에 스피디함을 더했습니다. 다음은 얼티밋 치킨 홀스입니다. 오십 퍼센트 세일하여 칠천칠백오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플레이어들이 직접 스테이지를 디자인하는 파티 플랫포머 게임으로 시작 지점에서 골인 지점까지 도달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한 대로 라운드마다 장애물을 직접 선택하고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는데 그로 인해 시작 지점도 벗어나지 못하는 지옥도가 펼쳐지기도 합니다. 아기자기한 게임의 디자인과 친구들과 즐기기 좋은 게임성 때문에 닌텐도 스위치로 즐기기 매우 좋아서 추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시프트 해픈즈입니다. 구십 퍼센트 세일하여 천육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가 함께 협동하여 즐기는 퍼즐 어드벤처 게임으로 크고 뚱뚱한 형태와 작고 재빠른 형태 두 개의 형태를 서로 바꾸어 가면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서로가 가진 형태를 활용하여 작은 통로를 통과하고 거대한 물체를 미는 등 스테이지에 존재하는 여러 오브젝트를 조작하여 퍼즐을 풀어나가게 됩니다. 언제든지 형태를 자유롭게 변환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통로에서 큰 형태로 변경해 친구를 즐겁게 만드는 등 우정을 돈독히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소닉 프론티어입니다. 육십 퍼센트 세일하여 만 구천구백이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초음속 고슴도치 소닉의 통쾌한 액션을 즐길 수 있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이전 소닉 시리즈와는 달리 실사 그래픽을 채용하여 드넓은 자연을 질주하는 자유로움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초음속이라는 빠른 스피드를 살린 소닉의 타격감 넘치는 액션도 체험할 수 있고 퀴즈, 배틀, 전내 공간 등 다양한 컨셉으로 구분되어 있는 스테이지 컨텐츠 또한 즐길 수 있습니다.
Whoop-ah! And as everyone who's been skating for a while will tell you, if you want to wall ride, or slide across moving obstacles, get a bunch of stuff.
다음은 올리올리 월드입니다. 육십칠 퍼센트 세일하여 만 천이백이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이 게임은 스케이트보드의 물리법칙을 잘 구현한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으로 아기자기한 게임의 디자인과 캐주얼한 음악을 통해 라이트 게이머들 또한 재밌게 즐길 수 있으며 서로의 기록을 경쟁하는 타임 어택과 다양한 command를 통해 스케이트보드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특징 덕분에 게임을 깊게 즐기는 하드 게이머들까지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Or bounce off some things you were supposed to smash through. Yeah, that's okay. Just get Shippo to teleport you back with her skate wizard powers. And go again. That's the spirit. Then Dad proud. Dad! This caring father figure will help you skate in style.
더불어 게임 특유의 개성 넘치는 커스터마이징 또한 게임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Whether you dress like that or this.
다음은 알리나 오브 더 아레나입니다. 이십 퍼센트 세일하여 만 사천백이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이 게임은 투기장에 던져진 소녀를 플레이하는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으로 스테이지에 떨어진 아이템을 자유롭게 획득하여 사용할 수 있고 연속으로 적을 처치하면 관객들이 환호하며 돈을 던져주는 모습까지 투기장의 컨셉을 매우 잘 살렸습니다. 더불어 왼손 카드deck과 오른손 카드deck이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장착한 장비에 맞춰 왼손은 방어 이동 위주로 오른손은 공격 위주로 여러분의 덱을 구성해 나가는 재미를 잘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환일의 요한의 블레이즈 인 더 딥 블루입니다. 십오 퍼센트 세일하여 사만 사천팔백팔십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이 게임은 러브라이브의 스핀오프인 환일의 요하네를 베이스로 한 게임으로 생각보다 알찬 월드 구성을 통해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재미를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직접 전투도 가능하지만 여러분의 액션에는 코스트가 소모되기 때문에 함께 다니는 조력자들의 능력을 통해 주로 전투를 하게 됩니다. 애니메이션 아이피에서 탄생한 게임답게 캐릭터들의 이쁜 디자인을 체험할 수 있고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는 보스전까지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닌텐도 스위치 설날 프로모션 게임 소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